법률 해석은 범죄자가 아니라 판검사가 하는 거라고 일침했습니다.
제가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다른 방향의 판결인데 중요한 것은 법도 국민의 합의인 것이고 결국 국민의 뜻이 가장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정치적 경쟁자들 입장에서는 뭐 온갖 상상과 또 기대를 하겠지만 정치는 결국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. 국민의 뜻을 따라야 되겠죠.
당시 이 대표는 관련 기사를 공유하면서 나쁜 짓 하면 혼나고 죄 지으면 벌받는 게 당연하다며 정치 보복이라며 죄 짓고도 책임 안 지려는 얕은 수법 이제 안 통한다고 썼습니다.
법률 해석은 범죄자가 아니라 판검사가 하는 겁니다. 이 말이 사실 모든 재판에서의 정답이겠고요. 이재명 대표 당시에 맞는 말을 한 겁니다.
이 대표가 정작 자신의 재판 결과에는 불복하는 모습 보이자 법률 해석은 판검사가 하는 거라더니 내일이 되면 말이 달라지는 거냐라는 비판 여권 일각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또 판결 직후에 이 대표가 민심과 역사의 법정은 영원하다라고 한 말을 두고도 과거 건설업자로부터 이 구억 원을 받은 혐의로 대법원으로부터 징역 이 년을 선고받은 뒤 역사와 양심의 법정에서 나는 무죄다라고 항변했던 민주당 소속 한명숙 전 총리를 떠오르게 한다는 지적인데요. 일 심 판결이 부당하다면 법정에서 다시 법리를 통해 다투면 될 일이다라고 일침했습니다.